반갑습니다. 플러스 베이스볼 민 대표입니다.
황금박씨입니다.
이건가요?
어, 아니, 뭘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황금 나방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온 이유가 있죠. 제, 어, 맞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첫 촬영이네요.
첫 촬영이고 오랜만에 봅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 오랜만입니다. 네,
어, 일본 출장을 드럽게 오래 갔다 오더만 집에 안 들어가려고 한다는 말이 있던데.
네, 오래 갔다 왔습니다. 어, 집에도 안 들어가고 열심히 일하고 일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죠.
예. 그래요?
네,
대신에 어제 엄청난 글러브들이 많이 입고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새로 이천이십육 년에 첫 입고된 신모델의 글러브들까지 섞여 있으니까 어, 저희가 이제 그 신규 입고된 글러브를 갖다가 한 네 번 정도 영상을 시-, 소개시켜 주려고 하는데, 네, 그 중에 가장 메인이 되는 첫 탄입니다.
음. 사 탄까지. 첫 탄이라고 하니까 웃긴다. 일 탄!
일 탄.
일 탄입니다.
네.
근데 황금박씨가 온 이유가 있어.
그렇습니다.
왜냐면 그 중에서도 일 탄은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야구 글러브의 삼 대장이라고 하는 가장 좋은 글러브들 에스에스케이, 미즈노, 제트 이 세 가지 엑기스를 오늘 소개해드리는 날이에요.
네. 네.
딱 글러브 아홉 개만 저기 글러브 무더기에서 지금 갖고 왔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이 글러브를 왜 갖고 왔는지 너무 궁금해.
음. 어쨌든 처음 소개시켜드린 글러브니까 제가 미주, 그 일본 제품들의 가장 메인 브랜드 세 가지 중에 투수, 내야, 외야 각각 한 개씩만 추천할 만한 글러브를 뽑아갖고 왔습니다.
어. <laughs> 흔들지 마. 어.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좋은 글러브의 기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있는 글러브 중에 좋은 글러브만 뽑아갖고 왔다.
어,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기대됩니다.
네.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또 어떤 글러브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에스에스케이부터 볼까요?
네, 에스에스케이부터 볼게요.
네.
에스에스케이 프로엣지 투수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어.
어, 그 프로야구라든지 여러 가지 일본 프로야구들을 보시면 굉장히 유명한 선수들이 에스에스케이 글러브를 끼고 있는 경우를 최근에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어!
그만큼 공격적이기도 하고. 네.
근데 요거 좀 번외긴 한데 우리 얼마 전에 야구 여왕?
네.
야구 여신?
네네.
뭐예요? 야구 여왕이었나?
야구 여신이었던 것 같아요.
모르겠네요.
여왕이었던 것 같은데?
여왕인 것 같아요.
예, 뭐, 아, 아무튼 저, 아, 네네.
거기에 링크가, 아, 이제는 그 정도의 위치다.
봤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그게 손이 편하기 때문에 글러브 구조가 글러브질이 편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나 학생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글러브예요.
어. 음. 자, 그만큼 헤-, 플러스 베이스볼에서 글러브를 사시면 후회하지 않아요.
네. 네.
자, 에스에스케이.
네. 그래서 에스에스케이 이게 신형 모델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품번이 어떻게 나가냐, 피케이에스 팔일삼이오 에프번 품번의 글러브입니다.
어.
육 엘 사이즈고 프로엣지 최고등 모델이기 때문에 약 육만 엔에 해당하는 모델의 글러브예요.
음.
이 글러브의 특징이 뭐냐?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샤프하게 빠지지 않았습니까?
아.
매끈하게 빠진 느낌이 있죠. 세련된 느낌.
일단 가죽도 너무 좋은 느낌으로 눈으로 봐도.
그렇죠. 에스에스케이는 가죽에 대해서 아주 좋은 글러브, 가죽, 그러니까 그 말캉말캉하면서 공에 쪽 착 달라붙는 느낌의 가죽을 선호합니다.
음. 음. 오늘 좀 멘트가 잘 안 나온다.
네. 그래요? 좀 버벅이고 있는 느낌이 있긴 한데, 그리고 아무튼 이 라벨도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약간 이중처럼 처리가 됐죠.
어. <laughs> 아. 어! 달라요, 달라요.
네네. 네.
아, 이렇게 살짝 다르구나.
아, 네, 네, 네. 네네.
느낌이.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투수 모델이기 때문에 요 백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를 전체적으로 덮어주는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음.
이게 기능적으로 굉장히 발휘한다.
음. 음.
외관상으로 볼 때도 굉장히 유니크하고 독특하고 세련된 글러브의 느낌이 있지만 꼈을 때부터 착수감부터 어, 좋은 느낌이 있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이런 모델이 어, 육십만 원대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예요. 타 사이트 들어가시면 어, 품번 갖다가 검색해보시면 육십오만 원대 판매하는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네. 아. 음.
그럼에도 그 금액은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저희는 판단해요.
음.
비싼 금액이 아닙니다. 육십오만 원이. 왜냐하면 일본에서 육만 원이 넘는 글러브가 육십만 원대 판매한다고 생각하면 관세, 부가세, 운송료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합리적인 금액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흠.
그런데 플러스 베이스볼 얼마 판매하느냐?
음. 얼마입니까? 육십만 원대, 사십, 사십만 원대.
사십팔만 원. 네. 사십팔만 원 판매하니까 가격적으로도 글러브 가격 대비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플러스 베이스볼은 책정을 했다. 이렇게 투수 글러브입니다.
이거 투수 글러브죠? 제가 껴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지금 검지 부분이 밑에 패드 처리가 한 번 더 돼 있는 것 같은데?
네. 네네. 그래서 그 검지 포켓에서 받는 부위에 하중을 받을 수 있게끔 보강 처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검지 윗부분도 패드 처리가 됐어.
네네. 그리고 이제 요런 데 부분도 아, 강화가 된 거예요. 보강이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백 부분이 뒤로 젖혀지지 않으면서 안쪽으로는 쉽게 어, 글러브가 조작이 되게끔 어, 나름대로 이 패턴에 의미가 있는 어, 과학적인 디자인이다. 이런 설명을 드립니다.
와, 글러브 삼 대장이 괜히 삼 대장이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이건, 이건 껴봐. 검지 느껴봐. 검지. 자, 바른 말만 하는, <laughs> 거짓말 못하는 티가 한번 껴봤습니다.
네.
검지 느낌 어때요?
검지요? 매끈한데요?
아, 저희 <laughs> 뭘 모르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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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두세요.
위에 근데 위에 뭐 쿠션이 좀 덧대 있네.
아, 쿠션이 있어요.
어,
네.
약간. 그래서 이 검지가
검지 위쪽에.
네.
어.
굉장히 빡빡하게 딱 잡아주는 느낌.
자, 다음 글러브 설명할게요. 그래서 사십팔만 원 아주 좋은 금액이다.
아, 너무 좋은 금액이다.
어떻습니까? 사십팔만 원이면. 네.
아주 합리적인 금액이다.
근데 이 글러브는 약간 무게감이 좀 있네요.
그렇습니다. 어, 저는 그렇게 느끼는데.
적당하게.
오늘 팔에 힘이 좀 없으신가 봐요.
묵직한 느낌이 있는데. 조용히 입 다물고 있겠습니다.
<laughs> 아, 네.
네네. 그리고 내야 글러브.
아.
어, 이것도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 피케이더블유 팔사사이오. 저희한테 이 시리즈의 재입고 문의가 굉장히 많았던 글러브예요. 그만큼 저희가 판매했을 때 기존에도 요거 빨간 색깔도 들어왔었고 검정 색깔도 들어왔었는데 뭐 해당 글러브가 인기가 많았던 모델의 글러브고, 라벨부터 해서 이런 데 쪽이 파진 디테일한 부분까지 굉장히 유니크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요런 것도 끝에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죠.
음. 사선으로.
이런 것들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강도, 조작성,
예, 강도를 그 강도와 조작성을 동시에 잡아주고 있는 기능적인 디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이 항상 강조하는 엄지부터 새끼까지의 각도, 어, 디귿자 굉장히 좋죠.
어, 디귿자 모양.
그리고 엄지가 이렇게 서 있고, 그래서 빨리 빼고, 어, 적당한 포켓의 깊이와 밸런스가 있는 모델의 글러브다. 어, 끼자마자 너무 좋은 느낌이 나네요.
근데 얘는 지금 육안으로 볼 때도 이 글러브의 가죽이 약간 단단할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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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간단하지만 촉촉합니다.
음, 그러네.
네. 그리고 아까 투수 글러브랑 다르게 여기는 얘가 여기에 이렇게 쪼개 들어가 있죠.
아, 이쪽에 이렇게.
여기에 보강이 되어 있는 건데 각각 글러브의 포지션별로 어디는 부드러워야 되고 어디는 탄탄해야 되고 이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쪽으로 보강되어 있는 위치도 다른 겁니다.
어. 음. 음.
네.
그리고 펠트 쪽은 굉장히 단단하고.
굉장히 두-, 아니, 단단하죠. 아니, 그래서 내야는 강한 타구에 특히 이제 십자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정확히는 삼루수 베이스의 모델이기 때문에 가장 강한 타구가 많이 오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엄지 펠트는 좀 탄탄해야지 강한 타구에도 글러브가 젖혀지지 않고 이길 수 있는 거죠.
어. 음. 음. 자, 금액이 궁금합니다.
그런 느낌의 글러브고 얘도 동일합니다. 육십오만 원짜리 글러브 사십팔만 원.
아, 네.
네, 아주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십팔만 원 플러스 베이스볼에서만. 음.
그리고 이제 외야 글러브 프레지 어드밴스 모델에 얘도 착수감 되게 좋고 얘도 가벼운 느낌이 아주 좋은 글러브라서 개인적으로는 미즈노의 글로벌 엘리트의 대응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멋있다, 멋있다. 어. 음.
에이케이에스 팔칠사이오 사이즈감이나 포켓 깊이나 길이는 많이 길지 않고 깊이는 좀 깊은 편이어서 글러브 컨트롤이 굉장히 쉽습니다.
음.
굉장히 가벼워요.
음. 아, 그러네요.
네네.
얘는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 드네요.
네, 그리고 꼈을 때 밸런스가 좋은 느낌 때문에 더 가벼운 느낌이 나고, 이렇게 가벼운 글러브에 약간의 단점이 있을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 강한 타구에 공이 밀리거나 뒤틀린다거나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 중간에 보면 중간에 레이스 처리가 되어 있죠.
아. 음. 음.
이렇게. 그러면 강한 타구에도 젖히지 않고 여기에서 틈새가 늘어나더라도 이 끈이 그 야구공의 무게를 받쳐줘서 상당히 그 가벼우면서도 조작성이 있게끔 개발되어 있는 형태의 글러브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음. 이게 에, 그 야구 글러브의 삼 대장이라고 하는 이유가 그만큼 많은 빅데이터를 통해서 어, 과학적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네. 네. 또 역사와 전통이 같이 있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가격에 우리가 만족이 있어야 되잖아.
네, 얘도 사십팔만 원입니다.
사십팔만 원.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어쨌든 에스에스케이 프로엣지라는 시리즈를 구입할 수 있는, 저희가 뭐 품번도 불러드렸고 가격도 이야기해드렸고 뭐 온라인 같은데 가격 비교를 해보시면 굉장히 일본에서 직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가격 대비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자, 에스에스케이 설명해드렸고 그럼 이제 Z로 한번 가볼까요?
아, 제트 기대된다. 너무 멋있다.
네, 예, 너무 멋있어서. 네, 얘를 제가 뽑은 이유가 뭘까요?
아,
제트 글러브가 저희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얘를 뽑은 이유가 뭘까요?
지금 라벨도 완전 신상이고, 어, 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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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광 보이세요?
그렇죠. 라벨부터가 다르죠. 어, 예.
차르 흐르는 광.
이게 눈으로 봤을 때 이 광택감도 굉장히 좋지만, 어, 보통 대부분의 글러브가 투수 글러브가 약간 애매한 게 있어요. 내야 글러브랑 외야 글러브는 정확히 목적성이 뚜렷하지만 투수 글러브는 어떤 모델들 같은 경우에 약간 올라운드형 글러브에 치중되어 있다 그러면 얘는 전문 투수형 글러브에 몰빵된 글러브의 느낌입니다.
뭐가 애매해. 어. 음.
그래서 사이즈감도 약간 있는 편이기 때문에 공을 이렇게 숨길 때 이 글러브의 어떤 가려지는 느낌이나 스트레스가 없이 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음. 음.
이렇게 넓, 그 벌어지는 면적이 굉장히 있으면서 길이감도 있죠.
이 느낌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글러브 모양들이 오늘 너무 좋다.
네, 그리고 또 지금 검지를 빼게끔 되어 있는데 뺐을 때 검지 커버가 달려 있고 fastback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손등 쪽을 완전히 다 가릴 수 있어요.
음. 음.
이게 사회인 야구에서는 이게 멋의 포인트인데 실제 엘리트 선수들에서는 이 여기가 오픈되면 이 손가락의 움직임에 따라서 그 쿠세라고 하는데 습관이 노출돼 가지고 구족이 노출되는 경우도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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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습관이 노출되기 때문에. 어, 그게 보이나?
그러니까 그게 디테일하게 보면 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그리고 얘는 이제 투수 글러브의 특징을 되게 많이 살려서 fastback 디자인과 또 투수 글러브의 추천 모델 중에 하나가 요 radial 패턴입니다.
음. 네.
네. 이렇게 radial로 하면 뭐가 좋을까요?
조작성이 훨씬 더, 더 안쪽으로 좋, 좋지 않나?
아, 아, 이렇게 투수 글러브는 공을 이렇게 그 쥐어
내구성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내구성?
쥐어 짜야 되니까.
짜는 경우가 있는데 그랬을 때 글러브 형태가 무너지지 않고 복원력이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왜 그렇게끔 복원력이 좋냐 그러면 일반적인 형태의 글러브들 어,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얘는 여기 힌지가 있고 예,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돼 있죠.
네. 음. 음. 저기 보여주세요. 음.
여기 힌지가 있고 엄지 펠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니은자 펠트 하나, 일자 펠트 하나, 여기는 끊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가 부드러워지면서 여기를 접어서 글러브가 이렇게 조작되는 겁니다.
음. 음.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잡, 접히도록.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힘을 주면 여기가 무너질 수 있는 현상이 생겨요.
음, 음.
그런데 얘는 어떻게 돼 있냐? 이 디귿자, U자 형태로 펠트가 들어가 있어서 움츠려도 여기 힘을 받쳐주는 느낌이 있어요.
음. 오늘 좀 전문가 같네.
그래서 이런 투수 글러브의 느낌 때문에 어, 여러 가지 글러브 중에서도 어, 특별히 이런 글러브가 한 개밖에 저희가 안 남아있는 한 개밖에 없는 재고이기 때문에 비피지 오더 글러브, 요런 투수 전문용 글러브, 이번에 이제 지금 일월이잖아요.
어. 음, 음. 네.
엘리트 선수들은 이제 시즌이 시작해서 내년에 쓸 글러브를 지금 정도 사가지고 만져가지고 이제 동계훈련에 해서 내년에 시즌에 사용합니다.
어. 음.
그러니까 요런 글러브는 아주 뭐 구매하실 수 있을 때 구매하시면 fastback 디자인과 radial 패턴의 조화, 그 다음 빨간 색깔 글러브와 투수 전문 글러브, 요 라벨의 독특함까지 프리미엄까지 같이 잡았다라는 느낌의 설명을 드립니다.
음. 빨리 하시는 게, 어. 왠지 얘는 엄청 비쌀 것 같은데?
걔는 비싼 글러브죠.
느낌이?
그래서 걔는 원래는 백만 원대 글러브인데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글러브는 얼마냐?
음. 아.
아, 칠십오만 원.
칠십오만 원?
네네.
아, 가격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보통 온라인에서 구십만 원대 구입하실 수 있는 모델의 글러브를 어쨌든 타 매장보다 저희가 일본에서 직접 수입을 하고 골라서 선별된 좋은 글러브를 판매하기 때문에 제품도 좋고 가격도 좋을 겁니다.
음. 거의 이십만 원 이상 이제 내려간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이거 또 많이 보실 수 있는 제품은 아니다라는 말씀 해주셨어요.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또 제트.
그리고 내야 글러브 뭐 워낙 검증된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제트 프로스페, 프로스펙터스 에스이 모델 비피알오지 오육사 에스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아, 어.
어, 이 스페셜 에디션 글러브들은 특징이 여기 스페셜 에디션 각인이 있고 품번에 S가 붙어있던 각인이 있다. 그다음 라벨도 일반 프로스펙터스 라벨에 비해서 이렇게 한정품 라벨이 달려있는 스페셜 에디션 말 자체로 한정품 글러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음.
근데 얘의 특징은 뭐냐 그러면 어, 유로피안 킵으로 제작됐어요. 가죽 중에 제일 고가, 제트에서 제일 고가 라벨을 쓰는 가죽이 있을 때만 한정품을 만들어내는 라벨의 글러브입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정가도 비싸죠. 국내에서는 구십만 원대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특히 얘는 가장 인기 있는 겐다 소스케 모델의 글러브예요.
어. 안쪽에 노란색도 포인트 더 있고.
그리고 송아, 네, 송아지 가죽, 그 다음에 여기에 털도 느낌이 굉장히 다르지 않나요?
음, 음.
뭐 얘도 굉장히 좋은 털인데 이 털과 이 털의 느낌은 좀 더 다르죠. 굉장히 좋은 털, 너무너무 좋은 털.
털 차이까지는 나는 뭐 솔직히 뭐 엄청난 전문가는 아니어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딱 꼈을 때 그 착용감의 그 모양 자체가 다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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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네, 좋은 느낌이 있죠. 네. 네, 그래서 요 형태를 보여드리면 요 형태의 느낌이 일반적인 글러브보다 훨씬 더 만듦새가 좋다.
어.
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최고의 글러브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제트 오더 글러브를 쓸 거냐, 미즈노 오더 글러브를 쓸 거냐, 제트 에스이 글러브를 쓸 거냐, 성향에 따라서 저는 에스이를 쓸 거예요. 이 시리즈의 글러브를 제가 썼을 때 완성도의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음. 그 제트에서만 느껴지는 그 견고함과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거, 그 느낌이 이 글러브에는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번 향도 맡아보세요.
미안해요. 코가 막혀서 향이 안 나.
좋은 가죽의 향은 가죽이 어떤 화학약품 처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뭐 따끔따끔하고 뭔가 어, 독한 향이 날 수 있는데 그런 게 없이 약간 되게 달콤 뭐 그런 느낌이 납니다.
아, 음. 역한 냄새가 난다고 하더라고. 음, 그, 그 가죽 레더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나 봐요. 내가, 어, 쌉티?
우리 또 쌉티 한번 껴보시죠.
쌉티가 뭘 아나? 알아야 될 텐데. 아나요?
어, 그 무게가 진짜 가볍고 일단 가죽이 되게 촉촉하고.
음, 음.
근데 뭐 무조건 가볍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가벼우면서도 탄탄하고 그
아, 아,
아니 근데 그
다음에 촉감이 좋은 느낌이
그러니까.
가볍다의 느낌이 좀 달라요.
있다. 네.
그, 그 밸런스를
어,
음, 음.
잘, 잘 맞추는 게 진짜 좋은 글러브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 진짜 좋다.
아, 진짜 좋죠. 아, 끼자마자 손에 좀 달, 달라붙는 느낌이 있죠.
예, 손바닥에 딱 척하고 붙는 느낌이
어, 어, 감기는
맞아요.
있는데 어, 그, 그
어,
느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촉촉함이 참 좋네.
어.
네, 그런 느낌이 있고, 그래서 뭐 좋은 글러브를 끼고 싶다 그러면 그 중에 제트 에스이 모델은 꼭 들어가야 되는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금액이지.
금액이 자, 제트 프레스 네어 글러브 저희는 제일 온라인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육십오만 원입니다.
응.
네, 육십오만 원이면 아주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좋은 글러브, 뭐 사실 가, 요 정도 글러브 레벨에서 가격이 중요합니까?
육십오만 원. 네. 네.
글러브가 중요하지.
음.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어, 난 가격이 중요하다 생각해.
그럼 다른 걸 사야죠. 아, 네. 가격에 맞는 글러브를 사셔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좀 이따가 흥정해볼게요.
네. 네.
어, 얘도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아, 저희가 이제 제트 글러브가 항상 인기 있게 판매되는 여기 비피알오지 육칠팔 번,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제트에서 가장 강조했던 모델의 글러브, 이 형태를 보시면 항상 글러브는 형태가 되게 중요하다.
음.
그럼 요 돌았을 때 요 깊이와 요 길이와 이 비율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어, 특히 둘 하나하나 꼈을 때도 홀집의 깊이와 길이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가볍고 탄탄한 글러브, 또 하드함이 적절히 있는 글러브의 느낌으로는 경식용 최고의 가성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물론, 어, 비피알오지 육칠팔 번 모델을 검색해 보시면 얘도 금액이 상당히 나올 거예요.
음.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제가 찾아본 바로는 평균 가격은 칠십오만 원이었고 좀 저렴하면 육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칠십오만 원? 네.
플러스 베이스볼은 얼마일까요?
좀 저렴한 육십오만 원이다. 그럼 우리는 더 좋은 가격으로 드려야지.
네네. 그렇죠.
오십. 끝났어.
이만 원.
<laughs> 오십.
오십이만 원에 야, 가격 제, 예.
야, 오십이만 원 괜찮다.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제트에서 노란 색깔 글러브를 보는데 예쁘다.
그렇죠. 예. 예, 한 개, 마지막 한 개 들어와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어, 오십이만 원이면 이게 글러브가 거의 뭐 육만 원대 가까운 모델이기 때문에 일본 현지 가격보다도 좋은 가격일 겁니다.
상큼하다. 어. 음, 음. 아, 요즘 일본 가서 사시는 것보다 한국에서 사는 게 더 낫다니까.
그, 그렇죠.
내가 면세점 가가지고 우리 언니가 내일 이제 중국 가거든.
네. 네.
그래서 면세점에서 뭐 사, 사오라고 시키려고 면세점을 봤는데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면세가 더 비싸.
음. 아, 맞아요. 그 환율이 비싸기 때문에.
요즘 진짜 그런 시기예요.
예. 네.
그런데 플러스 베이스볼은 대한민국에서 정말 거의 최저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네. 저희가 최저가로 팔 수 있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요인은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직접 출장 가가지고 좋은 글러브만 선별해서 중간에 운송, 그러니까 유통 과정을 생략하고, 예를 들어서 대부분 총판에서 수입해서 도매처로 보내고 도매처에서 다시 소매 매장을 받아서 하는데 이 단계가 세네 단계를 걸칩니다.
어, 맞습니다. 음,
그러면서 유통 마진이 붙게 되는데, 저희는 일본에서 다이렉트로 제가 직접 좋은 글러브를 골라가지고, 어, 세금과 운송료를 저희가 다 처리한 다음에 한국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중간에 세 가지 정도의 유통 과정을 거치지 않는 거죠.
음. 바로, 네. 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는 마케팅 비용을 여러분들한테 얹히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둘이서 열심히 촬영하고 블라 블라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싸게 살 수 있다.
네, 그래서 뭐 저렴이 구매하실 수 있게 저희가 제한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거보다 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음. 뭐 있어?
좋은 글러브라는 거.
아, 그치.
네.
그게 제일 중요하지.
직접 저희가 물, 제가 다 제품들을 체크해서 좋은 제품만 입고시킨다라는 강점이 있죠.
어.
그래서 어쨌든 오십이만 원 굉장히 합리적인 글러브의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기다렸다. 미즈노다.
자, 마지막 미즈노 글러브 세 점 합니다.
미즈노야.
얘는 사실은 새로 입고된 모델의 글러브인데 이거 지난번에 저희가 인기 있게 판매됐던 모델의 글러브예요.
미쳤다. 어.
Made in Japan, 하가 Japan, Flexi Elite.
어.
보면 이렇게 fastback 디자인의 글러브의 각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건 껴봐야지 알 수 있는 건데, 그렇지만 미즈노 프로 요 정도 금액대에 사시는 분들은 글러브 온라인으로 글러브 켜보고 사진도 많이 보고 글러브 형태도 많이 보고 했던 분들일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게 보통 백만 원대 그 금액이죠.
음. 왜? 이, 요 정도 금액대는라는 거는 얼마 정도의 금액대의 글로?
근데 이 정도 글러브 끝판왕이기 때문에 글러브를 미즈노 처음 글러브 사시는 분들이 아닐 거예요. 뭐 중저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좋은 글러브 많이 경험해보고 아 정말 좋은 글러브 하나 사고 싶다 하면 이 정도 볼 겁니다.
어. 음, 음.
그러면 이거 보고 어 마음에 드네 이렇게 해서 사시는 분들보다 여러 사이트에서 다양한 제품들을 비교군에 올려놓고 합리적으로 판단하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이 글러브 하나 사기가 쉽지 않은 글러브입니다.
음. 그치. 어.
글러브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근데 그러면 사진만 보더라도 이 영상만 보더라도 제가 살짝 일부러 돌려드리고 있는데 어, 글러브가 만듦새가 확연히 다르다라는 느낌 날 겁니다. 제가 어떤 의미로 추천을 드리는지 알 거예요.
음.
그리고 이게 코르크 칼라라고 하죠.
어, 클, 카멜 색깔은
카멜색 아닌가요? 카멜색?
탄 아니야, 탄?
어, 코르크 칼라입니다.
카멜, 카멜.
코르크 칼라 가장 클래식한 칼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미즈노의 프렉시 엘리트 가죽의 가장 고유한 강도와 질감을 느끼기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요 백 부분도 보면 아까 제가 이거 fastback 디자인이라고 했죠.
아. 음.
외관상으로 보이는 건 fastback 디자인이지만 미즈노에서는 여기서 기술을 또 어, 패턴을 개발해서 이렇게 S자로 깠습니다.
음.
절개선을 넣고 이렇게 되면 뭐냐 그러면 아예 이렇게 막혀 있으면 어, 가려지는 느낌과 손등을 잡아주는 느낌은 좋지만 글러브질을 했을 때 우리가 하면 이게 튀어나오잖아요.
음. 음. 음.
이걸 받아주는 느낌의 탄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처리를 하고 끈으로 이렇게 하면 편하게끔 움직임이 조작되지만 잡아주는 느낌은 있다.
음.
이렇게 개발된 모델의 글러브고, 근데 이런 굉장히 뭐 신기술이 적용된 글러브의 느낌이지만 어 그냥 클래식하게 정말 좋은 글러브다, 그런 단순한 느낌이 나는 글러브이기도 합니다.
음.
이게 어떤 미즈노 글러브의 멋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요 미즈노 프로라는 라벨과 더불어서 아주 좋은 우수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 이게 추천 포인트.
왜 그렇게 진지하게 보고 있어? <laughs> 아니, 근데 글러브가 정말 예쁘다.
그래서 예, 얘는 뭐, 뭐 보통 미즈노 프로 하가 재팬 모델 글러브는 구십오만 원에서 백만 원대에 형성되고 있는데 지금 가격들이 다 인상돼서 올해 백만 원 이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쟤는 진짜 넉넉히 보게 된다. 음. 음. 아.
그렇지만 플러스 베이스볼에서는 저 글러브가 얼마냐, 아까 말했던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저희가 아주 합리적으로 책정한 금액 팔십이만 원.
얼마냐? 어. 음. 팔십이만 원.
그렇습니다.
네, 팔십이만 원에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지금 이제 예전에 팔십만 원대 글러브가 이제 다 백만 원대로 올라가는 상황인데 여전히 저희는 팔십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동일하게 미즈노 프로 외야 글러브 갑니다. 역시 미즈노 프로 어, 하가 재팬 프렉시 엘리트 어, 이칠오 모델의 글러브네요.
아, 네.
어, 그렇지만 다른 점이 있다 그러면 플래티늄 라벨을 한정으로 달아놨습니다.
아, 플래티늄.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검정 색깔의 가죽의 광택감이 있는 탄탄한 가죽과 어, 만져 꼈을 때의 어, 짱짱한 착수감과 더불어서 어, 미즈노 프로 라벨 대비 희소성이 있는 플래티늄 라벨.
음. 아, 탄탄해 보여. 음, 음.
어, 나는 좀 이렇게 어, 좀 멋있네.
음.
어, 이거 뭐야? 어, 플래티늄 라벨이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는 거죠.
음.
어, 보기 드문 글러브다.
음.
그리고 외야 글러브는 뭐니 뭐니 해도 미즈노 프로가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은 게 껴보시면 압니다.
음. 음.
뭐 국내의 많은 브랜드들이 외야 글러브로 이름이 있는 글러브들이 전부 다 오리지널 패턴은 미즈노 글러브를 분해해서 패턴을 카피를 떠서 만들 정도로 압도적인 조작성과 편안함이 있는 글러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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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되게 그 가죽 자체가 탄탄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손을 딱 넣었을 때는 조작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네. 그렇죠. 그게 기술입니다. 네.
어. 근데 금액이 중요하겠죠? 이것도?
네, 그리고 얘도 백만 원대 모델의 글러브인데 저희는 팔십이만 원이다.
아, 팔십이만 원.
네.
네, 플래티늄 한정하면은 훨씬 더 좋은 글러브의 느낌으로 껴보실 수 있다.
진짜 가격이 많이 올랐다, 애들이. 어. 하지만 플러스 베이스볼에서만 이 가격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글러브. 제가 얘를 왜 마지막으로 빼놨을까요?
클래식?
클래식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어, 일단 품번은 미즈노 프로 글러브고 일 에이 제이 지 에이치 삼사이일삼 공구사 번, 공구사구 번 칼라. 그럼 뭐냐 그러면 공구 번 칼라는 요 검정이고 사십구 번은 이 한 색깔 끈입니다.
음. 탄, 탄.
그래서 공구사구 번 칼라라고 하면 검정색의 코르크 색깔의 끈이 껴있는 가장 클래식한 느낌의 글러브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기본적이고, 음.
그러니까 미즈노 프로고 얘가 이천이십육 년도 신형 모델의 글러브예요. 저희도 굉장히 어렵게 입고된 글러브고 얘는 미즈노로는 good 사이즈, 제가 느낄 때는 십일 점 육 인치 정도로 아주 좋은 글러브예요.
아. 어.
근데 좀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게 신제품이기 때문에 아직 이게 여러 사이트들에서 노출되지 않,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걸 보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Made in Japan.
음.
다르죠.
음. Made Japan 다르다는.
네, 다른 글러브는 하가 재팬이라고 찍혀 있습니다.
아.
다르죠. Made in Japan 찍혀 있는 건 뭐냐? Premium Selection, Special Selection, 선수 지급 글러브처럼 한정품에만 찍히는 제작 라인에 Made in Japan 각인이 찍혀 있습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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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구나. 어.
그만큼 네.
여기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Made in Japan이라고.
네. 그러니까 일반 미즈노 프로에 대비, 대비해서 가죽명이 Premium Selection이나 Special Selection은 가죽명도 안 찍혀 있는데 얘도 안 찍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준하는 기성의 한정품이다.
음.
그래서 가격, 가죽이 굉장히 짱짱한 느낌이 있어요. 껴보시면은 짱짱한 느낌이에요.
진짜 짱짱해.
네. 짱짱한 견고함이 있는 프리미엄 글러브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갖다가 자료를 찾으면서 챗지피티나 여러 자료를 찾아봤어요. 근데 얘가 얘기하는 걸 한번 살짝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지피티가 뭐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자, 다섯 가지 특징을 얘기했습니다.
어.
첫 번째,
첫 번째. 네. 첫 번째 찾아주세요, 빨리. 네, 찾, 찾았어.
첫 번째, 일본 내수용 프리미엄 글러브다. Made in Japan의 프리미엄.
음.
그래서 일본 미즈노 공장 생산 글러브면서 가죽이랑 선별 재단 마감까지 일본 장인 퀄리티 그대로 만든 프리미엄 글러브다. 저는 여기 프리미엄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라-, 각인도 다르게 찍혀 있다.
음, 음.
그리고 천연 소가죽을 사용했는데 너무나 당연, 당연한 얘기지만 얘가 얘기하는 거는 뛰어난 내구성, 장기간 사용 시에 손에 맞게끔 완성되는 프리미엄 가죽을 사용했다.
음.
이게 Premium Selection이라든지 그런 가죽의 느낌이 있는데 그런 느낌입니다.
음. 음.
그리고 블랙 코르크의 클래식 컬러, 프로 감성의 고급 컬러 조합을 했다. 그래서, 어, 굉장히 꼈을 때의 느낌, 사용하면서의 내구성, 사용하면서의 만족감까지 세 가지를 같이 잡은 글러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가격은 좀 비쌀 수도 있지만 그게 사, 오 년 사용한다고 했을 때 그 가치로 나서는 아주 프리미엄 있는 좋은 글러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어쨌든 이런 게 육만 엔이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역시 미즈노 프로 오더처럼 미즈노 프로 오더도 육만 엔, 칠만 원 사이대 글러브가 국내 구십만 원이 되는 것처럼 얘도 칠십오만 원, 팔십만 원 이상의 값어치가 있는 글러브인데 플러스 베이스볼에서는 육십오만 원에 판매할 겁니다.
네. 음.
Made in Japan 글러브를 육십오만 원이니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음. 네.
네.
프리미엄의 글러브를 플러스 베이스볼에서는 육십만 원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천이십육 년 신형입니다, 여러분.
네.
자, 저희가 아홉 개 정도 봤는데 저희가 이제 첫 이천이십육 년 첫 차량이다 보니까 좀 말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그만큼 심혈을 기울여서 select한 또 이 글러브들을 보여드리는 순간이기 때문에 이야기가 좀 길어지긴 했는데요.
네. 네. 네.
뭐 황금박씨가 나온 이유가 또 뭐가 있, 있겠습니까?
네.
가격을 조금이라도 좀 좋은 혜택을 드리려고 나온 거잖아요.
네. 네.
일단 마음에 들었던
아, 확실히
이 글러브 좀 깎아주십시오.
시원하게 새해 첫 촬영이니까 십만 원 빼서 오십오만 원의 특가로 좀 하겠습니다.
어, 어. 그러면 고객님 십만 원 빼드리고 나 오만 원 주는 건가?
그렇게는 이렇게 고객 그 몫까지 고객님한테 돌려드려서 오십오만 원 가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제 몫까지 여러분들이 <laughs> 가져가시는 걸로.
네.
오십오만 원.
네, 오십오만 원.
아, 육십오만 원이었는데 오십오만 원까지.
오십오만 원. 네.
자, 그리고 아까 미즈노 프로 하가.
입니다.
이것도.
네.
아, 이것도 깎기가 너무 아깝다.
오케이, 얘도 신, 신, 신 모델이기 때문에 얘도 그냥 제가 설명하는 느낌이 있으니까 어, 얘도 오십오만 원에 경험해 보시라고.
응. 어. 오십오만 원에 십만 원, 십만 원.
얘는 어디서도 아직까지 구매할 수 없는 모델의 글러브고, 제가 이거 또 디테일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어, 뭐야?
보통 이렇게 안 하잖아요.
어.
끈 여기, 여기 보면 말려 있죠.
어, 네. 네네네네.
근데 여기 보이세요?
여기?
끈이 이렇게 가가지고 마무리가 여기로 나오죠.
어, 어. 어. 네네네.
보통은 여기에서 여기로 나오는데 한 번 더 꽈서 나왔습니다. 이 이유는 왜 그럴까요?
아, 어. 뭐, 뭐, 경고하게 하려고 했겠지. 여기, 여기.
경고하려고 하게끔 한 건데 요렇게 하는 이유가 요런 형태의 글러브들은 대부분 여기가 글러브가 커팅이 나요.
어. 응. 찢어져.
예.
어.
왜냐 그러면 볼을 요쪽으로 계속 많이 받기 때문에 여기가 커팅 나는데 거기에 끈을 한 번 더 돌려 감아가지고 그것까지 포인트를 잡아냈습니다.
어.
그만큼 글러브를 이해하고 하는 제작한 글러브만이 프리미엄 글러브다.
음.
그 느낌이 있는 거죠.
어쨌든 이것도 십만 원.
그렇습니다.
네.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
네.
이거 두 개 오십오만 원.
네.
네. 황금박스 찬스.
그리고 얘도 삼십팔만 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어, 어, 깎아주는 거야? 아, 삼십팔만 원.
네, 얘도 십만 원 뺐습니다.
삼십팔만 원.
네.
요렇게 해서 오늘 본 영상 중에서 정말 엑기스 같은 글러브만 여러분한테 보여드렸고, 나머지 다른 글러브들도 계속해서 올라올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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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마트 스토어 가셔서 구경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뭐 매일은 지금 글러브 들어온 게 한 뭐 백 개 정도 이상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 하루에 업로드 할 수 있는 양이 뭐 열 개, 이십 개 정도 수준이니까 뭐 아, 당분간 계속 보시면 매일매일 새롭게 되는 글러브가 입, 그 입고되는 글러브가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추천해드린 글러브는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정리 슬슬 해야죠. 정해져 있으니까. 음. 음. 자, 좋은 것부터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빨리 구매를 하시고 저희는 이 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